잦은 집중호우로 도로변 낙석사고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난 육 일부터 사흘간 정읍과 남원, 완주에서 경사면이 붕괴한 데 이어 오늘 새벽에는 진안에서도 십여 톤의 바위가 떨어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집중호우로 지반 전체가 약해지다 보니 특히 산사태 취약 지역이 아닌 곳에서도 낙석 사고가 이어지고 있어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이주연 기자입니다.
비 내리는 어두운 새벽, 인적이 드문 도로를 달리던 차량 앞에 난데없이 커다란 돌덩이가 나타납니다. 당황한 운전자는 바위를 피해 지나가려 해보지만 어지럽게 널린 바위들에 가로막혀 꼼짝도 못합니다.
돌이 너무 커가지고 아우, 이게 도대체 어디서 내려온 걸까? 조금만 아마 빨리 왔으면 큰 사고가 있었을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오늘 새벽 다섯 시 사십 분쯤 진안 정천면 한 도로 옆 경사면에서 발생한 낙석사고로 성인 남성보다 큰 바위가 도로로 떨어진 겁니다. 가파른 절개지를 따라 바위가 떨어지면서 나무가 꺾이고 토사가 그대로 흘러내렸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육십에서 칠십 미터 높이에서 십여 톤의 바위와 토사가 떨어지면서 오전 열 시 십오 분까지 양방향 통행이 제한됐습니다.
각종 절개지나 아, 토양이 굉장히 지반이 약화된 상태에서 산 정상에서 바위가 그, 어, 굴러 떨어진 걸로 지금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간 도내에서 일어난 낙석사고는 총 네 건. 지난 육 일에는 정읍의 한 야산에서 산사태가 발생해 승객을 태우고 달리던 택시를 덮쳤고 팔 일에는 완주와 남원 산비탈에서 흙과 돌이 도로를 덮쳐 통행이 금지됐습니다. 특히 이 가운데 두 건은 산사태 취약 지역이 아닌 곳에서 발생해 물을 머금은 도로변 곳곳이 산사태 위험에 노출돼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진안군 역시 해당 지역의 낙석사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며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산사태 위험 지역에 대한 걸 좀 검토를 하고 낙석 방지망 정도나 낙석 방지책을 좀 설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연일 이어지는 장맛비에 도대체 어디에서 낙석사고가 발생할지조차 알 수 없는 상황. 선제적인 급경사 절개지 안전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MBC 뉴스 이주연입니다.